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다 이렇게 울산 언양에 와서 신불산에서 다 이렇게 유튜브를 찍습니다. 오늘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좋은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쥐띠와 원숭이띠가 만나면 삼합이고 쥐띠가 용띠를 만나면 삼합이에요. 그래서 서로 친척관계, 사촌 관계는 또 소띠야. 그래서 쥐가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3월생과 결혼하면 마누라가 들락달락해도 이혼까지 안 가. 쥐가 7월생과 만나잖아요. 그러면 징글징글 하다 보면서도 못 도망가. 옷 보따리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무슨 띠를 가냐에 또 틀리겠지만 7월생을 만나버리면 이혼을 못해. 또 쥐가 12월생을 만나봐. 그러면 먹으려고 했다가도 아유 이거 우리 서방 줄까? 하나만 먹고 쉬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서방을 먼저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쥐는 용띠와 결혼하고 원숭이띠와 결혼하고 또 소띠와 결혼하면 아주 한평생 잘 살아요. 안 싸우는 부부가 어딨어? 안 싸우는 연인이 어딨어? 안 싸우는 친구가 어딨어? 더 친해지려고 싸우는 거요. 아셨죠? 더 크려고, 덜 커서, 사람이 덜 커서 더 크려고 싸워서 키가 크고 성숙해지려고 싸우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싸우는 것도 지혜롭게 싸워. 대충 싸우고 말아야지. 끝까지 몰고 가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네. 아, 제가 다시 찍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렇게 싸우다 보면 너무 몰잖아? 쥐가 고양이를 너무 몰면 고양이가 쥐를 너무 몰면 쥐가 고양이 물어뜯는데 옛말에. 그거 왜 있겠어? 그죠? 어찌됐든 제가 볼 적에는 맞는 소린가는 모르겠지만 쪽집게 보살 생각에는 다 살아가면서 서로 싸우지 안 싸울 수는 없어. 근데 싸우더라도 정도껏 요령껏 지혜롭게, 알았죠? 그래서 제가 볼 적에 또 쥐띠가 아이고 징그럽게 안 맞는 띠가 말띠야. 또 안 맞는 띠가 제가 봤을 적에는 쥐하고 안 맞는 띠가 양띠야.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밀어낸다고. 알았죠? 또 상대방이 6월생이야. 그러면 또 더더욱 왼수가 거기 하나 들어있네. 상대방이 5월생이요. 그러면 천없어도 못 살아. 어렵다는 얘기요. 고비 고비 넘어서 한 고비 넘어서 호랭이가 기다려. 그래서 그 호랭이 피해서 다른 산으로 또 도망갔더니 거기에는 이제 그게 다른 산이 뭐요? 재혼이잖아. 재혼을 했더니 거기에는 더 아급박신 호랭이가 기다리고 있더래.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돼. 알았지요? 첫 번째 빤스를 잘못 벗으면 두 번째는 그 사람마다 옛말 말로 빤스가 사람마다야. 팬티가 그 사람마다를 입을 새도 없이 다 해진다고. 입지도 못하고 헤어져. 뭔 말인가 알아요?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서로가 맞아야 돼. 응? 다 상대가 밤 11시에서 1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시에서 합이 들었기 때문에 효도하는 자손이 나와. 그런데 상대가 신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또 손자도 본인한테 굉장히 잘해. 또 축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상대가 축시에 태어났으면 본인한테 엄청 엿 갖다 줘, 사탕 갖다 줘, 막 어마어마하게 갖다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그러네 저러네 해도 인연이 어디서 올지도 몰라. 그렇기 때문에 평범하게 우아하게 아름답게 살아야 되고 투명하게 살아야 되고, 사람은 천성이 착해야 돼. 천성이 착하지 못하면 사기꾼이 많지. 거짓말하고 혼인하면 사기꾼이지. 사기꾼이 별거요? 거짓말쟁이가 아니라 그건 사기꾼인 거예요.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야 되기 때문에 꼭 결혼하시려고 하신다거나 또 연인 관계일 때는 정들기 전에, 빤스 벗기 전에 제가 볼 때는 궁합을 봐야 된다. 그래서 쥐띠는 용띠, 원숭이띠와 삼합이요. 또 쥐띠가 3월생이나 7월생이나 12월생을 만나면 이혼을 안 해. 죽어도 이혼 못해. 들락달락 들락달락 보따리 갖고. 또 아까 가르쳐드렸죠? 자, 쥐띠가 진시에 태어났어. 쥐띠가 신시에 태어났어. 쥐띠가 응? 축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만고왕산이야. 쥐띠가 3월에 태어났어. 재물 없지 않아. 늦게라도 돈이 궁뎅이 밑에 캘 수 있는 석탄 자원이 있는 거고, 쥐띠가 7월에 태어났어. 그러면 그냥 장사 영업을 해도 대차게 잘해. 한 번 고꾸라졌다가 두 번 일어나는 7월생이다. 음력에 이거는. 또 쥐띠가 12월에 태어났어. 밥 먹고 사는데 그리 어려움이 없어. 그러나 12월에 태어났으면 조상을 잘 섬겨야 돼. 조상이 답이야. 알았어요? 쥐띠가 또 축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더더욱 조상을 잘 섬겨야 돼. 조상 신령님 다 이렇게 한 번씩 대우를 해드려야 되고, 신령님 또 이렇게 인사치레를 얼굴 인물 대령 알았죠? 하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제에 가서 음성 대령이라도 하고 와야 돼. 그런 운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쥐띠는 좀 부지런하기도 하고 지혜롭기도 한데 속이 좀 좁은 사람이 많아. 대차지를 못해. 밴댕이 소갈딱지가 많어. 사실 그렇거든. 속이 좀 좁아. 대범하게 쿨하게 좀 베풀고 덕을 쌓으면 쥐띠는 아주 잘 살 수 있습니다. 삼재라도 복삼재가 꽃삼재, 꽃피는 삼재가 될 수 있다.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올해는 다 38이죠? 쥐띠가 갑자생 쥐띠 올해 8, 내년에 9이잖아. 내년에 가서 쥐띠가 꼴꾸락하고 죽을 수 있어. 그게 누구냐? 음력 6월, 7월생이 내년에 가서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음력 6, 7월생은 올 내년에 나대지 마로. 남의 일에 아이고 아는 체하지 마로. 개망신 당한다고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또 넘어가. 음력 6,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조심하시고, 음력 3월, 음력 7월, 음력 12월에 태어나신 분들 조심하시고, 자시에 태어나신 분들, 축시에 태어나시는 분들, 다 신시에 태어나신 분들 조심하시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드렸으니까 다 죽지 않아. 좋은 일도 있어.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내리 3년 또 안 좋으면 내리 5년이 작년, 올해, 내년, 후년, 그 다음 년까지 힘들 수 있어. 다 39살 갑자생 쥐띠 여러분들 올해 삼재의 9수에 걸렸어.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38부터 삼재가 들어온 격이나 마찬가지야. 가정 편안하게 잘 다독다독하고 본인도 건강에 자 신경 쓰시라. 없던 병이 생길 수 있으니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사고수 조심하시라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만나면 환장해 죽어버리는 띠를 띠궁합 이렇게 만나버리면 또 서로가 서로를 보두 안고 가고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지를 못하고 죽어도 고야. 그래서 지용원숭이 소원은 아주 끝내줘. 합의. 그렇기 때문에 이혼까지는 안 간다. 이별이 없다. 그러나 너무 힘들 때는 보따리가 바깥으로 들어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 한 발이 바깥으로 갔다 한 발은 안에 항상 있어. 그래서 이혼은 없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박고요. 자손이 이런 관계다 부모와. 그러면 엿 같은 관계야. 갱엿하고 깨엿 아셨죠? 깨소금이 타다타다타다타다 튀잖아. 볶으면 그 깨엿이 된다고. 자손이 본인의 종신보험이니 그 자손한테 잘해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박겠습니다.